솔라나 보유자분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최근 솔라나 흐름을 보면서 과연 여기가 고점인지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2025년 9월 17일 기준으로 솔라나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구간에서의 전략적 대응 방향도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거예요. 그리고 영상 상단에 010-9959-6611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진입 타점이나 손절 목표가 등 개별적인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솔라나의 가격은 33만 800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수치죠. 일봉 차트를 보면 9월 들어 매우 가파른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9월 초 25만 원대에서부터 시작된 급등은 불과 2주 만에 33만 원 돌파라는 결과를 만들어냈고요. 이 정도 속도의 상승은 단기적으로 과열에 대한 경계도 필요한 국면이지만 동시에 시세의 추세가 확실하게 상방으로 전환되었다는 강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구간은 지난 6월 고점이었던 28만 원 부근을 돌파한 이후 오히려 그 자리를 지지로 삼고 위로 열어가는 모습입니다. 거래량 또한 눈에 띄게 증가했죠. 매수세가 실린 상승이라는 점에서 단기 급락에 대한 우려는 크지 않지만 현재 위치가 심리적 저항선인 33에서 35만 원대 초입이라는 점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특히 최근 5거래일 연속 양봉 후 첫 음봉이 나온 만큼 오늘과 내일의 캔들이 추세 유지에 중요한 힌트를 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최근 솔라나에 영향을 준 이슈들을 하나하나 정리해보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이더리움 대항마로서 솔라나의 존재감이 다시 부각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더리움이 여전히 L2 수수료 문제와 처리 속도 이슈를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 상황에서 솔라나는 고속 블록체인이라는 이미지로 개발자와 사용자 모두의 관심을 다시 끌어모으고 있죠. 특히 최근 솔라나 생태계 내 디파이, NFT, 게임 프로젝트들의 신규 유입이 가파르게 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여기에 미국 내 암호화폐 ETF 논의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기존 메이저 alt들에 대한 투자자 선호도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외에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 중 하나로 솔라나가 자주 언급되고 있다는 점은 큰 호재죠. 특히 일부 기관 자금이 솔라나를 포함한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분산되고 있다는 흐름도 포착되고 있는데 이런 자금 이동은 단기적인 변동성보다는 중장기 추세 형성에 훨씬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또한 최근 솔라나 기반의 USDC 발행량이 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 수요 증가를 넘어 솔라나 체인 위에서 실질적인 결제 및 유동성 공급 기능이 확대되고 있다는 뜻이죠. 실사용 사례가 늘어난다는 건 블록체인의 내재 가치가 올라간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은 있지만 실제 쓰이지 않는 프로젝트들과는 다른 길을 걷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단기적으로는 33만 원대 초반에서 일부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34만 원대 중반은 올해 초 형성된 저항권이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단숨에 돌파하기보다는 몇 차례 눌림 후 재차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눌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급격한 하락보다는 조정 후 재반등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다음 목표가를 38만 원대로 설정해 볼 수 있습니다. 해당 가격대는 2022년부터 이어진 하락 추세의 마지막 매물대가 밀집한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세가 유지된다면 그 자리까지 도달하는 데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거기까지 가는 길이 단순히 직선이 아닌 계단식 상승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중간중간 분할 대응 전략이 중요하겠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솔라나의 기술력이나 생태계 확장 속도는 이미 시장에서 재평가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때 반짝했던 알트코인이 아니라 지속가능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죠. 특히 디파이와 NFT 외에도 게임파이, 실사용 결제 시스템 등 다양한 use case가 실험되고 있고 실제 사용자 기반도 탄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솔라나는 최근 미국의 몇몇 기업들과 제휴를 통해 온체인 결제 시스템을 파일럿 테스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흐름은 솔라나의 실생활 확장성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는 중요한 뉴스입니다. 이런 실사용 기반의 확장은 단순 시세 상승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향후 더 많은 기관 및 기업의 관심을 끌어올 수 있겠죠. 지금 이 구간 과연 진입해도 될지 고민되시죠? 지금이 고점일 수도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건 결국 전략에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010-9959-6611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재 구간에서의 개별 대응 전략, 추가 매수 여부, 손절가 설정 등 디테일한 전략에 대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데이터와 차트에 기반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할 때죠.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0, 이게 오늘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의 열쇠입니다. 이 번호와 이 문자 하나만 기억하시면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움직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여기 적혀 있는 그대로 세력 매집 정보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가장 확실하고도 강력한 시그널이 뭔지 아세요? <laughs> 바로 세력 매집입니다. 세력이란 큰 자금과 정보력을 가진 투자 주체들입니다. 이들이 매집에 들어가면 그 종목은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문제는 그 매집 시점을 일반 투자자가 알아차리기 어렵다는 거죠. 거래량, 체결 패턴, 호가창 움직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만 세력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걸 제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첫 번째 라인, 잔 급등 종목 추천, 이건 단순히 오를 것 같은 종목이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와 차트를 분석해서 당일 또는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골라드립니다. 괜히 수십 개를 던져서 이 중 하나 걸리겠지 하는 식이 아닙니다. 정확도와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정말 가능성 있는 소수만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력 매집 종목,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입니다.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포착하면 그 이후의 흐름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저는 단순히 세력이 들어왔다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왜 들어왔는지, 어느 가격대에서 움직이는지, 매집이 끝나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까지 분석해서 알려드립니다. 이건 단순 추천이 아니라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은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시장은 예고 없이 변합니다. 세력이 생각보다 빨리 물량을 터뜨릴 수도 있고 반대로 더 오래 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목표가 절반 도달, 일부 익절, 세력 매집 지속 확인, 보유 유지, 물량 정리 조짐, 전량 매도, 이렇게 상황이 바뀌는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모든 걸 어떻게 받느냐고요? <laughs> 아주 간단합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만 보내세요. 그럼 그날부터 바로 세력 매집 정보와 급등 종목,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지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왜 무료냐고요? 저는 말로 설득하는 대신 결과로 설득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일 강력한 신뢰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지금은 전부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 알림이 뜹니다. 세력 매집 감지, 종목명, 매수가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절반 도달. 그 순간 50% 익절이라는 알림이 옵니다. 남은 물량은 세력 움직임을 보며 추가 수익을 노립니다. 이렇게 계획대로 데이터대로 움직이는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정보의 속도전입니다. 특히 세력 매집 정보는 몇 분, 몇 시간 차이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조금만 늦어도 세력의 뒤를 쫓게 되고 그건 곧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뿐 아니라 카카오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을 통해 실시간 알림을 드립니다. 이걸 동시에 받으면 여러분이 시장에서 반발 앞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 종목을 추천해줬는데 내가 들어가자마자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보가 늦었거나 세력의 매집 구간이 이미 끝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걸 방지합니다. 매집 초기부터 포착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 타점을 함께 드립니다. 또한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매매 시그널이 아니라 배우면서 따라 할 수 있는 실전 교육이기도 합니다. 왜 이 가격대에서 매수하는지, 어떤 신호가 매집을 나타내는지, 세력의 움직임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설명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도 매집 종목을 찾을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다시 한번 방법 정리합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 전송, 그 순간부터 매일 급등 종목, 세력 매집 종목, 실시간 대응 전부 받기 시작합니다. 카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로도 실시간 알림 가능. 여러분, 세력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매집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물결에 올라타느냐 아니면 지나가고 난 뒤 뒤늦게 뛰어드느냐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가릅니다. 저는 그 물결에 가장 먼저 올라탈 수 있도록 매일 지켜보고 신호를 보내드리는 사람입니다. 오늘이 바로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세력 매집 종목에 들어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